한국에 와서 결혼식장이라는 거 처음 와본다. 한국 결혼식장.
예식장. 아, 우리 조 여사님 오늘 너무 우아하고 예쁘십니다.
딸 결혼식 합니다.
<laughs> 딸 결혼식 아니. 왜? 어? 사랑방님들한테 알리라잖아. 신고 안 하면 안 된다잖아. 나라 지킨다 해놓고 결혼합니다. <laughs> 우리 엄마 예쁘네. <laughs>
얼굴이 많이 변했네.
그러니까. 엄마 오늘 어디 왔어요?
한국에 와서 결혼식장이라는 거 처음 와본다. 한국 결혼식장에.
예식장.
예식장에.
혼주 그 한복 맞추러 왔어.
나는 니 때는 중국에서도 월광공원 해가지고 무슨 정신이 있는지 몰랐어.
응.
근데 여기 와서 진짜 내 나라 내 땅에 와서 다시 이렇게 한국 결혼하는 건 정말 좀 신스럽구나.
이쁘다. 색깔이.
크룩도 사용하세요?
응?
크룩?
아니. 아, 크룩? 크룩 사용 안 하는데, 잘?
어, 네.
크룩이 색깔 좀 맞추기가 별로래가지고 잘 사용 안 해.
어,
그냥 크룩 안 해도 되는데. 자연스러워가지고. 응.
입었을 때도 색조합이 예쁘게 잘 나와요.
엄마?
그러니까 오늘도 9월인데 9월 마지막이지만 9월인데 아까 진한 거 입었잖아.
그걸 한번.
기장 맞아요, 어머니? 그렇게 돼도 슬리퍼 해도 돼.
그러면은
양말 신고 오셔야 돼. 하얀색 양말. 발목 말고 발목 있는 거.
그날 준비 안내사항 보내주실 거죠?
그거는 안내 나갈 거예요. 그러면 전달만 받고 준비만 하시면 돼요.
네네.
없으면 없는 대로 그냥 맨발로 입으셔도 상관없어요.
이거 해요, 이거. 이게 더 나을 것 같아. 여름 이게 더 낫다고.
응, 예뻐, 엄마.
이게 돼. 자수가 있어서 특이하고 예뻐요.
어머님 하고 싶은 거 해도 상관없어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그걸로 할까요? 그러면 요렇게 지금 착장한 걸로 할까요?
네.
알겠습니다. 치수만 재고 나갈게요.
안녕하세요, 신부님. 어서오세요.
할인코드 먼저 투입하신 후 신용카드로 잔액을 지불해 주세요. 결제가 완료되면 취소가 되지 않습니다. 영수증이 필요하신 경우 화면에
네, 저희 막내가 드디어 결혼을 합니다. 나라를 지키겠다고 했던 마음을 딴 남자한테 품었어. <laughs> 엄마 이런 예식장 이런 거 처음이지. 혼주 막 예복 맞추고 이러는 거.
그럼.
나 결혼할 때랑 막내 결혼할 때랑 완전 다르잖아.
그거는 중국에서 한 거고, 이 결혼은 여기는 한국에서 하는 거야.
응. 엄마 아까 거기 혼주분들하고 뭐 이야기 잘 하시던데. 어머, 한복이 예쁘네요. 막 이러면서. <laughs> 봤어?
근데 내가 드레스 입었을 때보다 두 어머님이 한복 입으니까 내가 결혼하는구나라는 실감이 더 나는 건 뭐지?
응. 그치. 엄마들이 입으니까.
이쁘대?
응, 완전.
이뻤어요. 두 분 다.
응.
좋았어.
아니, 그런데 지금은 지금 안 사람들이 얼마나 젊었는지 막 60, 70대도 다 차려놓으니까 막 그렇게 이쁘잖아.
응. 그러게. 엄마 말이 맞긴 하네. 나도 엄마가 이야기 하셔가지고 봤지. 아, 그러네.
하나도 늙어 안 보이고 완전히 그렇게 젊어.
젊어 보이시잖아.
생각 지금처럼.
다들. <laughs> 결혼식을 누가 하는지 모르겠어.
어,
엄마 막내 드레스 입은 거 그날 봐야 되겠네.
그래.
막내딸이.
사진으로 맞아.
아니, 사진으로 보는 거랑 실물로 보는 거랑 또 다르지. 엄마 이렇게 해보니까 어때요? 드라마에서 막 그런 거 봤을 거 아니에요. 예식, 그 중국에 있을 때도.
아니, 나도 이제, 아, 그 전에 그 한국 드라마에서 보던 거랑, 그 예식하는 거랑, 그때 보는 게, 네가 딱 그 영화에서 보던 거, 드라마에서 보던 거하고 똑같이 하는구나.
어, 어. 그거 하는 거야.
<laughs> 그런 생각하는 거야.
엄마 그치. 드라마 볼 때 엄마도 하고 싶었을 거 아니야. 아이고야, 한국에선 저렇게 하네. <laughs> 나도 하고 싶다. 그런 거. 근데 진짜 한국의 어머니들이 진짜 젊으셨어.
어.
다들 예쁘셔.
안 늙어도 진짜 그렇게 다 이쁘니.
그러게. 우리 엄마도 예쁘셔. 응? 안사돈하고 같이 한복 맞추러도 가고. 상견례, 엄마 북한에도 상견례라는 게 있어요? 진짜 그러고 보니까?
약혼식이라 하지, 뭐, 상견례를.
아니, 여기는 상견례가 따로 있고 약혼식이 따로 있고 그리고 결혼식이잖아.
상견례는 없고, 맞선 보고, 약혼식하고, 이래, 이래.
음. 엄마, 날 시집 보낼 때랑 막내를 시집 보낼 때랑 어떻게 달라요?
여기는 부모들이 있으니까, 네 때는 부모들이 없었으니까나 참 실감이 안 났다는데
어, 어. 아, 그러니까 엄마의 그 기분. 그러니까 첫 딸을 시집 보내는 거랑 막내 딸.
그땐 땡땡했고
나는 그때 왠지 지금하고 엄마하고 뭔 차이인지 알아? 그때는 왠지 그 뭔가 처음이라서 엄마도 처음이야 이런 걸 막 이러면서 있잖아. <laughs> 엄마도 뭘 잘 몰라. 근데 지금은 엄마가 뭘 좀 아는 것 같은 느낌이야.
알아도 또 이게 시기 바뀌고 세상이 바뀌었으니까는 또 똥똥하고 그러지.
그렇긴 하지. 음. 아직도 17살이라고 생각했던 우리 막내 동생이 결혼식을 한다. 언제 이렇게 컸대? 어? 엄마 그래도 한복 맞추고 막 이렇게 하니까 좀 실감 나지, 결혼하는 것처럼. 우리 엄마가 드디어 한국 드라마에서만 보던 혼주가 되셔가지고.
언니 편집 잘할 것 같지?
그래. 내 진짜 너 결혼식 하는 날 너 나한테 동영상 맡겼잖아. 거기다 그 노래 넣을 거야. 결혼은 미친 짓이야. <laughs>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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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반전이잖아. 어, 그 너.
그래. 어? 얼마나 재밌겠니.
잠시 후 지하차도로 진입합니다.
사람들이 어? 아, 죄송합니다. 잘못 들었습니다. 처음에 딱 그거 트는 거야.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래놓고 두 번째.
어,
수많은 사람들 그 중에 그대를 만나 막 이러다 처음에는 짠, 짠, 짠.
어,
결혼은 미친 짓이야. <laughs> 어?
어, 언니 그렇게 해.
엄마 어떻게 생각해요?
그거 재밌을 것 같아.
어? 내 영상에다가
어디다가 그래?
아이, 영상 만들 거야, 이제.
얘 영상에 처음에 이제 막 자기네가 이제 막 연애한 거 이런 거 띄우는데 거기다가 이제 처음에 이제 그걸 넣는 거야. 결혼은 미친 짓이야. 막 이렇게. <laughs> 아니, 그러다가 마지막엔 그거 해야지.
문구.
뭐니 뭐니 해도 뭐니. <laughs> 괜찮아. 그때만 뭘 해도 다 용서가 돼.
그럼. 응. 아니, 그건 괜찮을 것 같아.
어?
결혼 미치 지시야 좀 넣어봐.
아, 그래.
어.
그런 노래랑 그다음에 또 뭐 넣을까? 아무튼 좀 고민해보고. 근데 그거 넣으면 재밌을 것 같아. 그 노래를 누가 불러?
응. 그거 오빠 친구 쪽에서 부르기로 했어.
그래?
응, 다 센스가 있어가지고 좀 잘할 것 같아.
좀 춤도 추고 막. 센서?
센스 있어.
<laughs> 센서가 있다.
아, 노래를 엄청 잘해. 오, 쫑쫑해.
그래?
어, 완전.
아, 그러니까 재밌는 좀 유쾌한 노래를 하라고.
아, 그러니까 사람 자체가 유쾌하게 생겼어.
그래.
응.
사진. 그러고 나서 저거 해.
아, 그래서 삼촌하고 발걸음을 전날에 좀 맞춰야 될 것 같아.
1km 앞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아니, 그게 보니까 우리 이렇게 허리 이렇게 길잖아.
응,
신부가 들어가는 순서가 있을 거란 말이야.
응, 응,
근데 그 음악이 1분인가 2분, 3분 이렇게 나와서 그 어떤 신부들은 아빠 발걸음이 너무 빨라가지고 노래 끝나기 전에 그냥 이미 탁 도착해 있대.
응. 진짜?
어,
그럼 삼촌이랑 같이 전날 우리 집에 와서 삼촌이랑 같이 그거 맞추면 되지.
어, 그거 한번 맞춰봐야 돼. <laughs> 그 너무 발폭이 확확확확 신부도 급하고 아버지도 급하고
회전 구간입니다. 안전운행하세요.
삼촌은 더 급한 거 아니야?
그냥 막 데리고 끌고 가는.
막 끌고 가는 거 아니야? 자, 어서 밖에! 막 이러는 거 아니야? 나 웃겨.
음악은 계속 나오지 뭐.
엄마 내가 결혼식 할 때, 어? 아빠 생각나서 그렇게 울었는데. 또 이번에도 그러는 거, 이번에는 아빠도 아빠 생각나는 거 아니야? <laughs> 어? 엄마? 어? 그래, 이렇게 와서 같이 살면서 이렇게 봐서 얼마나 좋아, 뭐 이러면서. 그런 마음이었다고 엄마가 이야기한 거지. 세상에. 저희 동생이 저를 고생시켜놓고 아주 그냥 엄청나게 많은 음식을 먹게. <laughs> 어, 배불러. 이제 잘 살 날만 남았지.
300m 앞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엄마 사이가 셋 되니까 어때요? 응?
엄마 어떻게
1km 앞 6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든든하지 않아요?
아들이 더 든든하겠지.
<laughs> 우리 엄마는 아직도 아들에 대한 한이 있는가 보네.
잠시 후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어?
56년 되고.
엄마 아직도 아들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해요?
회전 구간입니다. 안전 운행하세요.
그건 아니지? 나는 그래도 우리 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부러워. 얼마나 좋아.
아,
엄마 걱정만 하는 딸이 셋이나 있잖아.
맞?
아빠! 엄마, 오빠가 전화 왔네?
작은 언니.
아, <laughs> 오빠 아니었어?
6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아, 엄마 전화야?
어, 퇴근했어? 어, 우린 지금 집에 가는 길이야. 아우, 한복 두 분, 두 엄마들이 한복 맞추러 구러 왔댔어.
아, 근데 뭔 통화 음을 저렇게 크게 해놨어?
정신도 못 나가 먹었어?
아, 비밀이 없어.
월드컵 경기장
어, 엄마랑 지하철에서 전화하면 안 되겠다.
어, 왜? 어, 사회 누구 보니?
첫 번째 출구입니다.
사회, 그러니까 그게 자연스럽게 보는 거는 사회는 저기서 제공해주는 사회자가 있어. 전문 사회자가 있고, 그리고 결혼 그 분위기를 맞춰 이렇게 막 해주는 거 있는데, 그건 남자친구 쪽에서 하기로 하고.
어.
어, 여기를 잘 그려놨네.
뭐야. 그러는 게 아니고 너무 보수 중인데.
우리 엄마는 항상 서울 어디든 다 좋아해. 야, 진짜 그냥 서울이면 다 좋아. <laughs> 내가 사는 곳이 최고야.
1km 앞 월드컵 경기장 방면 왼쪽 직진입니다.